장수사과 농약사과 오리지널 농약사과 고독성 농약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 오리지널 농약사과, 장수사과 농약사과, 오리지널 농약사과, 고독성 농약사과, 장수사과 농약사과, 고독성 농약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 장수사과 농약사과 오리지널 농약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 안녕하세요. 각골의 덕천입니다. 역시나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죠. 자, 오늘 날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벌들이 많이 나왔는데 바닥이 전부 다 벌 사체입니다. 제가 엊그제 이 사체를 싹 다 쓸어냈거든요. 싹 다 쓸어냈는데 전부 다 벌 사체입니다. 아따, 진짜 대단하죠. 뭐 안 그런 데가 없어요. 지금도 벌들이 활동을 하는데, 자, 벌이 이렇게 죽어 나올 이유가 있나요? 이 벌이 이렇게 죽어 나올 이유가 없거든. 단 한 통도 안 그런 데가 없습니다. 이걸 보고 미친놈의 새끼들 뭐 기후변화 웃기고 앉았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자, 오늘은 제가 엊그제 월동 포장을 했습니다. 월동 외부 포장을 했는데 개포가 얼어버렸기 때문에 제대로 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차후에 손을 본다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오늘은 월동 포장. 자, 이거는 내년 봄에 여러분이 봄벌을 깨어났을 때 이제 막 봄벌을 깨우고 갑자기 추위가 왔을 때, 뭐 갑자기 뭐 꽃샘 추위가 온다든지 이럴 때 활용을 하시라고. 그래서 월동 포장할 때 지금 해놓지 않으면 우리가 입춘에 봄벌 깨웠을 때는 좀 어렵습니다. 잘 안, 이제 얼었기 때문에 개포랑 다 얼어버리기 때문에 좀 힘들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아직 벌이 움직여서 그러는데, 자, 이 개포가 1m 80이에요. 1m 80이니까 지금 안에 그 개포는 바닥에 깔려 있죠. 그리고 그 다음 포장이 들어가고 난 다음에 마지막 개포는 이 뒤에 끝라인에 맞춰줍니다. 끝라인에 맞춰주면 이 정도가 이렇게 남아요. 좀 많은 양이 남았죠. 요걸 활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대로 놔두면 내년에 얼어서 활용을 못해요. 그러니까 지금 따뜻할 때 야를 맞춰 놓는 거죠. 맞춰 놓으면 내년에 여러분이 그 고생을 안 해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이 개포를 내년 봄벌 깨울 때 활용할 수 있게끔 내리겠습니다. 너무 간단해요. 자, 이와 같이 해서 개포가 움직이지 않게 철사를 먼저 걸어줍니다. 그리고 야를 다시 거꾸로 올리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이 되죠. 소문 입구를 띄우고 위에 상단에는 약간 더 덮이죠. 이렇게 조정을 해줍니다. 이렇게 모든 벌통의 입구를 띄우고 개포를 이렇게 접어줘요. 근데 이 개포를 접는 이유가 얼어버리기 때문에 그럽니다. 뭐 개포를 보관할 장소가 넉넉하신 분들은 상관이 없고, 이제 개포를 보관할 자리가 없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이렇게 해놓으면 내년 봄벌을 깨고 나서 얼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 내년 봄벌을 깨우고 나면, 자, 내년 봄벌을 예를 들어서 깨웠다. 그러면 자, 이 지금 현 상태는 포장이 이후에 덮일 겁니다. 저 노란 포장이 위에 덮일 건데, 내년 봄벌을 깨우고 나면 우리가 다 해체를 해버리잖아요. 다 해체를 하고 봄벌을 깨우고 화분떡 넣어주고 다시 덮습니다. 그럼 그때는 이렇게 덮는다는 거죠. 그리고 저녁 때 이제 야생들이 본격적으로 산란이 나가면 외부에서 들어온 찬바람의 영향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때 야를 앞으로 이렇게 내려주기 위한 거예요. 밤에는 내려주고 낮에는 걷어주고, 그러면 벌이 굉장히 잘 큽니다.
근데 그때 활용하기 위해서 개포가 얼지 않게끔 이렇게 넣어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놓으면 내년에 여러분이 곤포를 깨워서 앞에 쉽게 말하자면 이제 처마를 내려주는 거고 똑같은 그런 격이 됩니다. 그래서 요 상태로 해놓고 이제 이후에 다시 비가림 개포를 또 덮습니다. 영아, 와우. 자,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이제 제 봉장의 월동 준비는 끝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보시는 것처럼 벌통 정면, 그죠? 이렇게 보면 정면이에요. 이거 소문이고 벌통 크기는 여기서 여기까지고 그 위에 철사를 두 개를 겁니다. 그래서 앞에를 딱 밀착시키고 뒤를 밀착시켜 주는 거죠. 그래야만 보온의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렇지 않고 하나씩 걸어주면 그 사이로 바람이 통한다. 죽은 벌통이니까 하나만 걸어놨잖아요. 근데 그 외에 3벌통은 전부 다 두 개씩 걸어줬습니다. 두 개씩 걸어줘야 앞면과 뒷면이 딱 밀착이 되죠.
아, 이게 이 꼬라지를 보기 싫으면 빨리 추위가 와야 돼요. 자, 얘네도 계속 활동하죠. 활동하면서 지금 어디를 갔다 온지 모르겠는데 지금 벌 다 죽어 나옵니다. 자, 얘네들도 지금 활성화되어 있죠. 이게 벌들이 지금 날씨가 따뜻해 보니까 활성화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이게 활성화되면 이놈의 장수는 농약 천지입니다. 농약 천지. 농약의 무법지대이기 때문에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단 하나도. 이건 뭐, 이건 뭐, 아유, 씨. 이게 다 벌입니다, 이게. 이게 또 죽어나와. 제가, 며칠 전에 장수 농약사과에서 다 죽인 거 싹 쓸어냈죠. 자, 싹 쓸어내고 또 이렇게 나옵니다. 뭐 애기 주먹 하나 넘죠, 이렇게 되면. 자, 이때 문제가 뭐예요? 소문 입구가 막혀 있잖아요. 이렇게 소문 입구가 막히면 벌 전멸해 버립니다. 자, 보세요. 앞에 다 죽었어요. 자, 보시면 벌 전멸했습니다. 자, 엄청난 양의 벌이 죽었죠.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이게. 이게 장수 농약사과 농법입니다. 이것이. 참 기가 찰 노릇 아닌가요? 근데 문제는 야네들이 소문을 막고 있으면 안에 있는 벌이 전부 다 죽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저 입구에 다 죽어 있잖아요. 야네들이 이렇게 입구에 이렇게 죽어 있으면 반드시 열어봐야 돼요, 소문을. 안에는 어떤가? 안에는 어떤가 열어봐야 돼요. 왜? 야네들이 소문을 막으면 이제 벌 전멸합니다.
자네들이 소문을 안 막으면 그나마 다행인데, 저러한 형식으로 입구에 이런 식으로 몰려있는 상태에서 만약에 소문이 막히면 벌 전멸해버려요. 야, 딱 끝내주네. 이야, 끝내주죠? 전멸시켰죠, 전멸? 완전히 전멸시켰죠? 요놈들이 소문을 막아버리면 안에 있는 살아있는 벌들까지도 전멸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인가를 보고 소문 청소 해줘야 돼요. 엄청나잖아요. 이렇게 봐서 소문 입구에 벌들이 있는 거. 지금 여기도 소문 입구에 벌이 있잖아요. 소문 입구에 벌이 있는 것들은 이거 확인해 보셔야 돼요. 그렇지 않고 그냥 놔두면 야네들이 소문을 딱 막는 순간 벌은 전멸해 버립니다. 그러니까 소문을 잘 봐야죠. 이게 장수 농약사과에 이게 해마다 당하다 보면 이제 그냥 자동으로 알아요. 소문 현상을 보고 내가 뭘 해야 될지. 자, 무슨 얘기냐면 이 장수 농약사과 농법에 죽은 이 벌들보다 이 벌들로 인해서 2차적인 피해가 잘못하면 벌 전체를 몰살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소문을 봐야 돼요. 이렇게 벌이 소문에 뭉쳐져 있으면 이 소문 열어봐야 돼요.
얘네들이 소문을 막으면 벌은 전멸입니다. 죽은 벌의 사체가 소문을 막았다 그러면 벌은 전멸이에요. 그러니까 죽은 벌의 사체가 이렇게 소문에 있다 그러면 무조건 열어봐야 돼요. 열어서 그 안에 죽은 사체가 쌓여 있는지 아니면 벌들이 갖고 나오다가 추워서 그 앞에 놔뒀는지 이거 확인해야 된다는 거죠. 이게 이제 노봉도, 나이든 노봉도 죽어 나옵니다. 죽어 나올 때 이것들이 소문에 딱 걸쳐져 있으면 자연 순환이 안 돼. 공기가 자연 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벌들이 죽습니다. 전멸을 해버립니다. 장수 농약사과에 당했을 때도 마찬가지다. 벌통이 밑에를 다 갉아갖고 벌들이 이 앞에는 바람 막으라고 내둬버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우리가 말하는 월동 포장이라는 걸 모두 마쳤습니다. 이제는 벌에 대해서 더 이상 건드릴 게 없어요. 지금 얘네들이 오늘 날씨가 좋았는데 외부 사양계는 벌이 안 왔어요. 안에가 깨끗합니다. 벌이 오질 않았다 그 얘기고. 자, 요것들은 제가 지금 죽은 벌통에서 꺼내놨는데 한 봉들이 와갖고 다 파갔어요. 깨끗하게. 이제 이게 안 잘라 놓은 데는 이렇게 안 파갖고, 그러니까 한 면을 다 가지고 가면 제가 반대편을 또 잘라주거든요. 근데 중간중간에 빠졌고, 요거는 거의 상단은 다 빠졌습니다.
이게 한 봉들이 잘 오니까 이렇게 한 면을 긁어줘요. 한 면을 긁어서, 벌통을 괴롭히지 말고 여기 와서 밥을 먹고 가라고 긁어주고, 이걸 다 빨아가면 뒤집어서 또 긁어줍니다. 근데 여기끝만 지금 깨끗하게 빨아간 거죠. 나머지는 아직 꿀을 안 빨아갖고. 이게 한 봉도 이제 그만 오늘 때가 됐다 이 말하고 똑같은 거죠. 더 이상 안 빨아가니까. 자, 모든 벌통의 앞면에 지금 쇠를 두 개를 걸어놨죠. 철사를 두 개를 걸어놨습니다. 이게 앞면을 딱 밀착시켜서 찬바람이 들어가서 따뜻한 공기를 식히지 말라고 이와 같이 하는 겁니다. 근데 요것보다 스티로폴 벌통 쓰면 좋겠죠. 스티로폴 벌통은 앞뒤 좌우가 전부 다 스티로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문제가 없잖아요. 근데 나무 벌통은 이 상태가 되면 습기가 밖으로 나옵니다. 습기가 밖으로 나오고 저 보온 개포에 묻어서 빨아내는 거죠. 그러나 스티로폴 벌통은 안에 습기가 밖으로 나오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환경 플라스틱이라고 그래서 스티로폴 벌통에 이 계통에 지금 미세 플라스틱이 굉장히 많이 존재를 한다고 합니다. 이게 계속해서 미세 플라스틱이 나온다 이 말인데, 지금 사람들 몸에서도 미세 플라스틱이 나오기 시작을 했다 그래요. 혈관에서, 혈액에서 미세 플라스틱을 확인이 됐다 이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나무 벌통을 쓰셔라 라고 제가 계속해서 얘기를 합니다. 자, 엊그제 보온해 놓고 오늘 정리하는 거죠. 왜냐면 엊그제 얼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다시 날이 따뜻해져서 지금 다 녹았습니다. 다 녹았기 때문에 지금과 같이 이제 월동 준비를 끝낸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이 월동 준비를 완전히 끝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월동 포장을 완전히 하기 전에도 이렇게 벌은 수없이 죽어 나온다는 거야. 이게 깝깝할 노릇이죠. 이와 같은 짓을 해마다 해왔다는 거죠. 뭐 여러분 인자 한번 당할까 말까? 그렇죠? 저는 해마다 이 짓을 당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떠나고 싶죠? 저도 여기서 떠나고 싶습니다. 이 개역 같은 장수에서 저도 떠나고 싶어요. 그걸 우리는 도피라고 합니다. 도피. 도피보다는 장수 농약사고를 전 국민에게 알리는 방법을 저는 선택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왜? 도피는 또 다른 곳에 가면 또 다른 장수 농약 농법이 또 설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영원히 장수 농약사과 농법에서 헤어나오지를 못합니다.
그 얘기는 다시 말하면 장수 농약사과 농법이 근절되지 않으면 다른 곳에서도 장수 농약사과 농법이 근절되지 않는다, 그 얘기가 똑같은 거예요. 지금 이 자리를 도피를 할 것이냐, 아니면 모든 이에게 알려서 장수 농약사과를 먹으면 병자가 된다는 걸 알릴 것이냐, 그 차이일 뿐입니다. 자, 그 긴 시간 동안 버틸 수 있는 건 바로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버티고 있는 겁니다.
장수사과, 농약사과, 오리지널 농약사과, 고독성 농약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